오늘 우리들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서입니다. 에스겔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서른째 해 넷째 달 초닷새에 내가 그발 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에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여호야긴이 왕이 사로잡힌 지 오 년 그달 초닷새라. 갈대아 땅 그발 강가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부시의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하고 여호와의 권능이 내 위에 있으니라. 아멘. 이천이십오 년 성경 통독의 여정, 이제 에스겔서로 이어지게 됩니다. 역대하의 말씀에서 에스겔로 넘어가는 우리 성경을 읽어보면 성경의 편집이 역사서와 또 시문서 그리고 예언서 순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역대하서에서 에스겔까지 넘어가려고 하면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 그리고 이사야서, 예레미야서, 애가서까지 지나간 다음에 에스겔서가 나오는데, 시기적으로 보면 역대하가 마무리되어지면서 바로 에스겔 시대가 됩니다. 그 여백에 많은 사건이 담겨져 있게 되는데 끝내는 남왕국 유대가 멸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거민들, 지도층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되고, 그 바벨론에서 칠십 년 포로 생활을 하는 그 사이에 그 일이 시작된 지 오 년 만에 그 하나님의 말씀이 에스겔에게 임함으로써 에스겔서가 시작되어집니다. 같은 예언서이지만 이사야서나 예레미야서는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하나님께서 망, 멸하지 못하게 할 그 사람의 역할을 하는 것이 이사야나 예레미야의 역할이었다고 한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내 돌이키지 아니하고 악한 길로 행해서 예루살렘 멸망한 이후에 포로로 잡혀간 그 이스라엘 백성들, 바벨론에 거하는 그들에게 선포되어지는 말씀이 에스겔서입니다. 그 하나님 말씀, 에스겔서를 통해 선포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에스겔에게도 하나님이 하늘을 열어주시고 그렇게 만나주시고 그리고 또 말씀을 주시고 권능을 주셔서 예언자로서 제사장으로서의 그 사역을 하게 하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에스겔을 통해서 포로 칠십 년의 삶을 살 때 정말 그들의 마음이 얼마나 무너졌겠습니까? 시편 백삼십칠 편에 보면 그 당시 바벨론 땅에 거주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심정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바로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그 중의 버드나무에 우리의 수금을 걸어, 수금을 걸었나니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어떤 내용인지 바로 이런 겁니다. 포로로 잡혀갔음에도 불구하고 그곳에 성전도 없고 회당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예배를 포기할 수 없어서 몇몇이 바벨론 강변에 앉아서 수금을 켜면서 시온의 노래 찬송을 부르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바벨론 사람들이 지나가다가 노랫소리가 들리니까 몇몇이 모여서 듣다가 어, 그 노래 괜찮네, 우리를 위해서 연주해주면 돈 몇 푼 줄게, 그런 얘기를 들을 때 더 이상 그 시온의 노래를 이어갈 수 없어서 너무 속상해서 그래서 그 수금을 버드나무에 걸어놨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시편 백삼십칠 편 마지막에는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멸망할 딸, 딸 바벨론아, 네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네게 갚는 자가 복이 있으리로다. 네 어린 것들을 바위에 메어치는 자는 복이 있으리로다. 성경 말씀이지만 우리가 아멘으로 화답하기 참 어려운 끔찍한 내용입니다. 그만큼 원한이 사무쳐 있었단 얘기입니다. 원한도 사무쳐 있고 포로로 잡혀가 있는 칠십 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일제 삼십육 년 식민 지배를 받는 동안 우리 땅에 살면서 주권만 빼앗겼을 뿐입니다. 그런데 우리 말을 쓸 수가 없었고 우리 글을 쓸 수가 없었습니다. 창씨개명으로 이름 석자도 바꿔야 됐었고요. 그리고 징용, 징병, 더더군다나 정신대라고 하는 그 단어 하나하나에 우리 민족의 삼십육 년의 그 억압과 업, 압제, 그리고 그 서름과 분노가 다 담겨져 있다 싶습니다. 우리는 우리 땅에 살면서도 그런 서름을 당했는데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그것도 삼십육 년의 배나 되는 칠십 년을 포로 생활을 할 때 얼마나 마음이 무너져 있겠습니까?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말씀을 특별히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시는 말씀은 내가 여전히 이곳에서도 너희와 함께 있다. 그래서 에스겔의 결론은 여호와 삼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곳에서 계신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자녀로 살아가게 되면 하나님 안 계신 곳 없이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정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 같지 않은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우리의 고백은 여호와 삼마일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하시는 말씀 기록되어지는데 다시 한번 제가 읽습니다. 서른째 넷째 달 초닷새에 내가 그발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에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지 오 년 그달 초닷새라. 갈대아 땅 그발강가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부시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하고 여호와의 권능이 내 위에 있으니라. 아멘. 여기서 먼저 주목해야 될 것은 서른째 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학자들 대부분이 이 서른째 해라고 하는 것은 에스겔의 나이를 의미하는 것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구약시대에 있어서 서른째 해, 한 사람이 태어나서 서른 살을 맞이할 때 그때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레위 사람이 레위 사람으로 성전의 일을 공식적으로 시작할 때입니다. 제사장이 제사장으로서의 그 직무를 공식적으로 시작하는 나이가 서른 살입니다. 그 서른째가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지 오 년 그달 초닷새라. 그러니까 시드기야 왕으로 인해서 예루살렘 멸망당하고 포로로 잡혀가게 되는데 그 이전에 여호야긴 왕 때도 일부 포로가 바벨론으로 끌려갔는데 그 가운데 에스겔도 포함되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 에스겔이 포로로 잡혀간 지 오 년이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요즘 전 세계 공통적인 문제가 있는데 위기 징조로서 얘기하는 거 세 가지를 얘기합니다. 첫 번째는 기후 위기를 얘기하는데 탄소 발생은 선진국들이 더 많이 시키고 있는데 그런데 그 기후 위기의 피해는 후진국들이 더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런 것에 의해서 우리가 선진국인 대한민국 백성으로 그 부분에 대한 책임의식 갖는 것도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세상을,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결과로서 세상을 아름답게 하라신 그 뜻을 이루어가며 우리가 가슴에 품고 살아가야 될 삶의 방향이라 생각합니다.
기후위기는 일반적으로 다 인식하고 있는 글로벌한 위기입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심각한 위기를 얘기하는데 인구 감소입니다. 인구 감소, 대한민국 합계 출산율이 전 세계에서 일 미만인 영 점 칠육인 유일한 나라입니다. 이대로 가면 삼 세대가 지나가면 그냥 그 대로만 계산하면 인구가 삼분의 일로 줄어든다는 얘기입니다. 오천만이 이천만 미만이 된다는 얘기예요. 굉장히 심각한 얘기인데, 그런데 전 세계적으로 기독교 문화권이든 이슬람 문화권이든 선진국이든 개발도상국이든 심지어는 아프리카까지도 전 세계가 지금 인구 감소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원인들을 전문가들이 여러 가지로 확인해 보고자 하는데, 가장 공통점으로 첫 번째 얘기하는 것이 에스엔에스 문화 때문이다. 그러니까 그 이전까지는 이렇게 사는 것이 당연한 줄 알았는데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살지 않는다는 것에 대한 비교를 하면서 대한민국 청년들은 헬조선을 얘기하고 있고, 그리고 아프리카에 있는 사람들도 그냥 멕시코 사람들도 애기 낳고 그런 고생하는 거 당연하다 생각했는데 이건 나만 하는 고생이라는 생각이 은연중에 모든 여인들이 공유하게 된 생각이었단 얘기, 생각이 됐단 얘기입니다. 인구 감소 현상이 지금 전 세계적으로 그렇게 전문가들은 기후 위기보다도 이것이 더 심각한 위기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하나가 청년 실업입니다. 모든 생산시설이라든가 고용이 극대화된 상태에서 이제는 우리나라는 굉장히 양호한 편입니다. 청년 실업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가 된다? 여러분, 미래가 없다는 얘기예요. 미래가 무너져, 무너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미래에 대한 일말의 기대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여러 나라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대학은 졸업했는데 자격증은 따놨는데 기술은 배웠는데 일할 곳이 없다. 여러분, 지금 이 상황이 에스겔의 상황이란 얘기입니다. 오 년 동안 포로로 잡혀와 있으면서 미래에 대한 어떤 꿈을 꿀 수 있겠습니까? 그러다가 서른 살이 되어서 레위인으로 제사장으로서 공식적인 직무를 시작할 수 있는 나이가 되었는데 성전이 없으니 제사장의 역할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예배가 무너졌으니 제사장으로 할 일이 없는 겁니다. 그런 상황이 서른째 해 사로잡혀 온 지 오 년이라고 하는 그 말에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에스겔서가 시작되어질 수 있는 것은 에스겔에게 하늘이 열렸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 살고 있든지 하늘이 열리면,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고 특별히 말씀을 받고 그리고 권능이 임하면 우리는 그 상황에 깔리지 아니하고 그것을 딛고 일어설 수 있게 됩니다. 아멘. 이런 질문을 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 이스라엘의 모든 지도층들을 다 잡아갔는데 약 사천육백 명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류민들은 여기서 밭 갈아몰고 사는 사람들은 계속 남겨뒀고, 이스라엘을 다시 재건할 수 없도록 그래서 지도층들을 다 끌고 간 겁니다. 근데 하나님의 섭리는 이곳 남아있는 사람들을 통해서가 아니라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역사가 쭉 이어지게 됩니다. 그 잡혀간 사람들 중에 레위인이 몇 명이겠습니까? 그리고 제사장이 몇 명이었겠습니까? 그런데 그 중에 에스겔에게만 하나님의 말씀이 특별히 임하게 됩니다. 에스겔에게 하늘이 열리게 됩니다. 물론 그로 인해서 포로로 잡혀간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 주시는 메시지, 여호와 삼마, 내가 그곳에도 함께 있다 라고 하는 메시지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메시지를 에스겔을 통해서 주셨다. 여러분, 저는 이, 부, 이 부분을 해석할 때 성경 전체를 보면 하나님께서 불러서 사용하신 사람들의 공통점 하나가 나옵니다. 잘생긴 것도 못생긴 것도 아닙니다. 뭐 우리가 찬양할 때 잘생겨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그러면 위로받는 분들이 못생겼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잘생겨도 못 가면 못생기면 더 못 갑니다. 여러분, 잘생기고 못생기고 배웠고 못 배웠고 그게 아니에요. 모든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사용한 사람들은 준비된 사람들입니다. 모세도 사십 년 미디안 광야에서 정말 애굽의 왕자라고 하는 금수저라고 하는 그것이 완전히 무너지고 하나님밖에는 내 삶의 희망이 없다고 하는 그런 겸손한 마음을 갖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준비된 모세를 부르셔서 사용하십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말리엘 문화, 뭐 요즘으로 얘기하면 뭐 아이비리그의 대학을 나온 하버드 박사, 석박사를 나온 뭐 그 정도와 비견될 만큼 고급 인력이란 얘기입니다. 그것이 아니라 그가 하나님의 교회를 잔멸하다가 그 열심은 특심한데 잘못된 방향으로 쓰여질 때 하나님께서 그를 만나 주셔서 방향을 틀어주십니다. 어찌됐든 준비된 바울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어부로서 준비가 되어질 때 베드로를 만나셔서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시는, 여러분 무슨 얘기냐면 그 오 년 동안 에스겔은 한숨만 쉬면서 자조하고 자학하면서 불평불만하면서 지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끝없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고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어떻게 이끌어 가시길 원하실지 질문하고 답을 찾는 그 과정이 이어졌겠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바로 너다, 그 사람이 에스겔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모두가 하늘이 열림으로 예배할 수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임예송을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하늘이 열려지지 않는 예배는 예배가 아닙니다. 아무리 삐까번쩍하게 풀 오케스트라가 연주를 하고 찬양대가 수백 명이 된다 할지라도, 예배 인원이 수만 명이라 할지라도 하늘이 열리지 아니하면 그냥 인간적인 종교 행, 행위일 뿐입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이지 목이 터져라 부르짖는다 할지라도 하늘이 열리지 아니하면, 여러분, 하나님이 듣지 않으시는 기도, 그 기도는 기도가 아닙니다. 하늘이 열림으로 에스겔의 사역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하늘이 열려졌기에 우리는 하나님 임재 가운데 예배하고 하나님 영광 가운데 예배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말씀을 우리가 레마의 말씀으로, 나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으로 받는다고 한다면 바로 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그렇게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서 있다고 하는 사실을 인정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아멘으로 결단할 때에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그들에게 에스겔을 통해 주신 말씀이 희망이 되고 격려가 됐던 것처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에스겔의 사역이, 또 에스겔서가 하늘이 열리는 것으로부터 시작되어집니다. 성경에 하늘이 열리는 일 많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노아 시대에는 하늘의 창들이 열리고 비가 쏟아졌습니다. 야곱은 돌을 베개하고 누워 자는데 하늘이 열리는 것을 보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자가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면서 그곳에 돌을 제단으로 쌓고 베델이란 이름을 붙였습니다. 예수님 세례받으실 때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고 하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스데반이 순교할 때 하늘이 열리고 하늘에 계신 보좌 우편에 계시는 예수님을 보라, 볼 수 있었습니다. 계시록 사 장에 보면 하늘이 열리면서 그리고 이후에 될 일들을 알려주십니다. 여러분, 에스겔에게 하늘이 열린 것처럼 예배자인 여러분들에게 이 시간 하늘이 열렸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열렸다, 열었다라고 하는 그 헬라어의 단어는 스키조라는 말입니다. 이 스키조라는 말은 열었다라고 하는, 가르다라고 하는 뜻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나눈다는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하늘을 열어주셨습니다. 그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우리를 만나주셔서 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 자녀로서 우리들을 품어 안아주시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우리들에게 나타내 보여주시는, 나눠주시는 그 의미가 열린다, 스키조라는 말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늘이 열림으로 예배하는 우리들, 하늘이 더 열리기를 사모하는 것, 당연히 우리가 사모해야 될 것이고 간구해야 될 기도 제목이라 믿습니다. 에스겔이 그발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다 할지라도 하늘이 열리면 그는 제사장의 사역을 감당하게 되고, 그리고 그곳에서도 희망의 메시지를 전할 수 있게 됩니다. 하늘이 열리면 에스겔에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첫 번째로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이 특별히 임하는 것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여호와의 권능이 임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따라하실까요? 하늘이 열리면 하나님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특별히 받습니다. 여호와의 권능이 임합니다. 그런 예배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모습을 본다. 여러분, 하나님 영이신데 우리가 그분을 형체로서 보는 걸 뜻하는 것 아닙니다. 형체로서 그분을 볼 수 없는 또 하나의 이유가 우리의 시야가 너무 좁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만유보다 크신 하나님이신데 어떻게 만유보다 크신 하나님을 내 좁은 시야로 볼 수 있겠습니까? 오래전에 집사님 한 분이 목사님 여기 잠깐 앉아보세요 그러고 의자에 앉히더라고요. 왜요? 그랬더니 앉아보세요 그러더니 그 앞에 공 하나를 갖고 목사님 여기 공이 있죠? 그래서 응 근데 그랬더니 잘 보세요 그러고 이러고 이러고 이러더니 손짝을 폈는데 공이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뒤에다 던졌다고 뒤를 보니까 뒤에도 없어요. 둘이 짜고 장난을 쳤더라고요. 여러분, 사람의 시야는 여기 넘어가면 안 보여요. 그러니까 공 갖고 요렇게 요렇게 하다가 여기서 집어 던진 거예요. 그리고 뒤에 기다리고 있던 다른 집사님이 싹 받아가지고 숨어버렸어요. 앞만 봐도 없어요. 여러분, 요 시야를 벗어나는 거 못 봅니다. 만유보다 크신 하나님을 내가 형체로서의 하나님을 보겠다? 교만함이고 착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모습을 봤다, 그분의 인, 그분과 인격적인 만남을 가졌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만유보다 크신 하나님, 만유 가운데 계신 것을 우리가 삶을 통해 계속해서 경험하며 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늘이 열리면 에스겔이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됐고, 우리가 하늘이 열린 예배를 드리게 될 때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 말씀이 특별히 임하게 됩니다. 특별히 임했다는 것은 강하게 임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신장병에 걸린 분들, 이제 시술로서 아니면 약으로 치료할 수도 있겠지만 근본적인 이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 심장이라고 하면 궁극적으로는 심장을 이식하는 게 궁극적인 치료가 될 겁니다. 신장도 망가졌을 때 뭐 여러 가지 방법을 쓸 수는 있겠지만, 투석도 하고 할 수 있겠지만 제일 좋은 방법은 이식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들으면서 읽으면서 묵상하며 삽니다. 그런데 정말 특별히 임하는 말씀 한마디라고, 한마디라도 우리가 붙잡게 되면 그 말씀이 내 삶의 방향을 바꾸고요, 그 말씀의 능력으로 문제가 해결되는 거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에스겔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특별히 임합니다. 그런 경험을 이천이십오 년 우리 예향 공동체가 성경 통독을 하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이 특별히 임하는 하나님 말씀을 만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시월이 되면 우리 교회 이십육 주년이 되는데 이십육 주년을 기점으로 해서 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전교인이 매주 한 절씩 성경을 외우는 것. 아이들부터 시작해서 어른들까지 다 일주일에 한 절. 참 쉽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면 일 년이면 쉬운 넉 절을 완전히 암기해 놓고 그게 디엔에이에 들어가 있으면 말씀이 힘이 되고 능력이 되고 권세가 되는 것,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이 평생 말씀 먹고 말씀으로 승리하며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하늘이 열리면 하나님 말씀이 특별히 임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권능이 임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 보면 사실은 인간적으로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힘이 있거나 아니면 어떤 특별한 능력이 있거나 아닙니다. 사사기를 보면요, 다 인간적인 약점을 가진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사사가 될 수 있었던 딱 한 가지 공통점이 있는데 그것은 여호와의 권능이 임한 겁니다. 여호와의 권능이 임하면 인간적인 약점이 있는 사람들이 사사가 되고요, 여호와의 권능이 임하게 되면 왕으로서 다윗의 길로 정직히 행하게 되고, 여호와의 권능이 떠나가게 되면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면서 악한 왕으로 망할 짓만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권능 누구에게 임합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이 절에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녀들 얼마나 큰 권세가 있습니까? 대단해요. 공부를 잘해, 잘하는 것도 아니고 심부름 잘하는 것도 아닌데 언제나 엄마 밥, 엄마 옷, 엄마 돈, 어, 돈을 아빠한테 달라고 하네요. 아무튼 그런 자녀된 권세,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스도 영접했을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이미 가진 자들입니다. 근데 자녀가 권세는 가졌는데 그 권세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힘이 있어야 돼요. 그것이 바로 성령의 기름 부심으로 말미암는 성령의 권능입니다. 아멘. 성령의 권능은 권세와 능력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 위해서 여호와의 권능이 임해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으로 이미 세상 속에 살기에 세상이 참 만만치 않다는 것, 그리고 그 세상 살이를 해나가기 위해서 나도 참 많이 약하다는 것 우리가 실감하지 않습니까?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합니다. 목사로서 우리 교인들 자영업을 한다든가 하는 분들 만나면 요즘 제일 많이 듣는 말이, 목사님 아이엠에프 때보다 힘들어요. 코로나 때보다 힘들어요. 근데 여러분, 기억력이 약해져서 그렇지 옛날에도 힘들었고 지금도 힘든 게 정답입니다. 옛날엔 쉬웠고 지금은 어렵냐? 아닙니다. 올해 열대야가 극성을 부렸다고 하는데 참고로 서울에서 열대야는 사십사 일입니다. 작년에는 사십팔 일이었습니다. 작년도 엄청 무더웠는데 일 년 사이에 작년 기억은 많이 약해졌고 올해 지금 당하니까 올해만 역대급 폭염 같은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한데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기며 살 수 있겠습니까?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시면 그 일이 바로 하늘이 열리는 것입니다. 하늘이 열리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납니다. 그리고 말씀을 특별히 받습니다. 그리고 그 권능 힘입어 언제나 이기며 살 수 있습니다. 환경을 딛고 일어서시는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모든 예향의 예배자 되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배할 때 하늘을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포로로 잡혀간 지 오 년이 되었는데 제사장으로 직무를 시작해야 되는 서른 살이 되었는데 갈바 몰라 방황하고 있는 에스겔에게 하늘이 열렸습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합니다. 그러나 하늘이 열리면 하나님 인격적으로 만나고 또 주시는 말씀 특별히 받고 그리고 여호와의 권능 힘입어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